동물이 사람들보다 뛰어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그 분야에선 사람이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인 것들이 많죠. 예를 들면 날아가는 새, 예, 사람들이 아무리 흉내를 내도 새처럼 날기는 예, 날 수는 없습니다. 예, 그 소리도 안 내고 멈춰서 가지고 계속 날고 있으니까요. 뭐 드론이니 뭐 이런 거 만들긴 해도 새처럼 날 수 있는 기능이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기계를 이용해서 탄다 하더라도 그렇게 만들 수가 없어요. 또 물고기처럼 물속에 들어가서 뭐 장시간이 아니고 평생을 삽니다. 인간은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기계를 이용하더라도 다른 것이 또 공급이 돼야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하고 동물, 즉 짐승하고 다른 몇 가지가 있어요. 물론 뭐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게 뭐 도구를 쓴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특이한 걸 하나 얘기한 분이 계셨는데, 그 사람들이 그 거대한 짐승 또는 개체수가 그렇게 많은 개미라든지 이런 에, 짐승들과 다르게 전 세계를 장악한 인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짐승과 다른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이분은 신앙을 가진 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뭐라고 말했냐면 사람에게만큼은 안 보고도 믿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 짐승에게는 안 보고 믿는 힘이 없답니다. 그래서 지가 집어먹었다가 이거 막 통째로 다 뜯길 뻔했던 그 낚싯바늘요 또 집어먹기도 해요. 봐놓고도. 근데 사람에게는 보지 않고도 믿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가 발달할 때 이렇게 한 집단만 있다가 어디 가서 한 사람이 위험을 당하고 오면 거기 가지 마, 거기 큰일 나. 그 얘기를 들으면 그 다음 사람은 안 간다는 거예요. 근데 짐승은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동물은 그게 안 돼요. 사람에게만 있는 기능이 뭐냐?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전도서 삼 장 십 절 말씀에 아주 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그 학자가 찾아낸, 그 학자가 얘기한 부분이 사실은요, 뭔가를 사람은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짐승에게는 없는데, 동물에게는 없는데 사람에게만 특이하게 있는 것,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것. 그 기능 하나가 또 어떻게 나타났냐면요, 어, 짐승은 절대로 못하는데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줄을 서는 거랍니다. 여러분 줄 서 보셨죠? 은행 가면 줄 서지 않습니까? 한국 사람은 불편한 거 되게 싫어하니까 이제는 줄도 안 서고 표 뽑습니다만은, 줄 서는 거, 이거 사람만이 할 수 있대요. 아닌데요. 곤충도 줄 서던데요. 그렇게 생각되죠? 줄 서는 게 아니고요. 본능적으로 따라가는 겁니다. 이때 말하는 줄 선다는 의미는 사회적 약속으로 서는 줄을 말하는 거예요. 버스를 기다리면서 줄을 서는 거, 신호등 앞에서 줄을 서는 것, 이거는 사회적 약속에 의해서 서는 줄이에요. 본능으로 서는 게 아니고. 그런데 이렇게 사회적 약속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는 존재는 짐승은 없고 사람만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지 않고도 믿을 수 있는 것, 사회적 약속을 지킬 수 있는 힘, 이런 것이 사람들에게만 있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그런 기능이 있을 수밖에 없었던 가장 뿌리 되는 게 뭐냐면 이겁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오늘 성경의 전도 삼 장 십일 절을 읽으셨지 않습니까? 요 읽은 거를 제가 그림으로 표기를 해볼 테니까요. 다시 한번 좀 읽고 어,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삼 장 십일 절을 다시 한번 좀 음, 피피티 안 돼요? 어, 전도 삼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출발과 시작이 하나님이 그랬죠. 근데 이걸 모르면 사실은 나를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말하자면 창조하셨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그 지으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그랬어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이렇게 모든 것을 이것만 봐가지고는 왜 지었는지를 알 수가 없고 왜 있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왜냐? 지은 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차가 고장나면 차 만든 곳으로 가야 됩니다. 시계 고장나면 시계 만든 곳으로 가야 돼요. 인간 고장나면 어디로 가야 돼요? 병원 가면 됩니까? 겉은 그렇게 하는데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은 어떻게? 사람이 기계일 것 같으면 공장 가면 되겠는데 사람은 기계적인 존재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는데 어떻게 지으셨냐면요, 때를 따라 어, 때를 따라, 그 말은 시간이 있다는 얘기죠. 시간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신 가운데 만물 속에는 공간을 만드셨고 시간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공간, 물이 있고 땅이 있고 하늘이 있고 어, 물이 있고 묻이 있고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이렇게 공간을 만드셨고 그리고 시간을 만드셨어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시간을 만드셨어요. 왜 시간을 만드셨을까요? 시 공간을 만드신 이유가 뭘까요? 이 모든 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 공간이 있다는 말은 영원하지 않다 그 말이에요. 영원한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 가운데 영원한 것 여러분 내놔보세요. 그 아무리 좋은 거라도 여기 있는 것 가운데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보다 산이 오랫동안 변치 않고 있으니까 산이 특별한가 싶어서 산 대고 사람은 빌어요. 나무, 돌, 자연 오랫도록 있으니까 그게 괜찮은가 싶어서 거기다 빌어요. 그러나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영원한 것은 위로부터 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만 속해 있는 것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그 사실은 하나님이 영원하셔요. 우리는 또 그런 말도 쓰죠. 에, 사랑합니다. 사랑합시다. 이런 말 쓰죠. 그러나 그때 말하는 사랑은 어떤 사랑이죠? 나 중심적인, 나 중심적인 사랑이에요. 사실은 사랑은 하나님이 사랑이셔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사랑을 알 수가 없습니다. 가짜예요, 가짜. 모방하는 거예요. 가짜인 증거로 자기 옆에 있을 때는 그 사랑이 있다가 떠나가면요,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그건 가짜죠. 진짜라면 여기 있어도 같아야 되고 저기 있어도 같아야 돼요. 그렇잖아요. 다이아몬드가 나한테 있으면 다이아몬드고 저기 가면은 가짜가 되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진짜는 어디에 있으나 똑같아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사랑이셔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면 우리가 그 사랑의 축복을 누리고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것이 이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는데 때를 따라서 어떻게 하셨냐면 아름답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때를 따라서 아름다운 겁니다. 아름다운 것은 보기 좋은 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근데 뭐가 보기 좋은 것일까요? 여러분 뭘 딱 봤을 때 아 참 보기 좋다라고 느낄 때 어떤 게 보기 좋은 것일까요?
제 자리에 있을 때 아름답게 보여요. 제 자리에 있지 않으면요, 아름답지 않습니다. 제가 그림을 안 갖고 왔네요. 그 미녀 가수, 미국의 유명한 가수 있어요. 아길레라라고. 이 가수 사진을요, 거꾸로 딱 이렇게 하고 만든 사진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한테, 주일학교 아이들한테 이걸 거꾸로 하고 보여주니까 우와 이러더라고요. 거꾸로 해서 보니까 이상하잖아요. 근데 이걸 바르게 탁 하면요, 예뻐 보여요. 제자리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은요, 제자리에 있다 그 말이에요. 제자리에 있는 게 보기 좋은 겁니다. 여러분 자연을 봐도 그렇고 가정을 봐도 그렇고 사랑을 봐도 그렇고 남녀가 이렇게 걸어가면 아 참 보기 좋다 싶을 땐요, 보기 좋은 거예요. 근데 그 두 사람이 만약에 불륜관계다 그러면 아름답다 이러지 않습니다. 알고 나면. 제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보기 좋고 아름다운 거는 제자리일 때 보기 좋고 아름다운 거예요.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느니라. 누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시는데 그 모든 것이 때를 따라서 아름답도록 지어놓으셨다는 거예요. 시간이 있고 시간표가 있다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모든 만물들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다음에 있죠. 또 사람에게는 사람에게는 주신 것이 있는데 마음을 주셨다 그랬습니다. 마음. 이것도 한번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좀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어, 짐승, 동물, 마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어떤 것 같아요? 마음이 있을까요? 어떨까요? 생각과 마음 어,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가 있죠. 생각하고 마음 어찌 다른 것 같습니까? 오늘 우리 실습하는 학생들도 오신 것 같은데요. 생각과 마음, 생각하고 마음하고 같은 부분도 있고 조금 다르기도 하죠. 제가 쉽게 구분해 볼게요. 생각 그러면 여러분 어디 짚습니까? 생각 그러면 여기로 가요. 마음 그러면요, 여기로 가요. 근데 여기 뭐 있어요? 의사 선생님, 여기에 마음이 있습니까? <laughs> 여기 마음이 들어있나요? 생각 그러면 여기 그러면 아마 뇌를 얘기하죠. 그죠? 그러면 마음은 요 끄집어내면 마음이라는 걸 어떻게 찾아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생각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마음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마음과 생각이 연결돼 있지만 사실은 조금 구분돼 있죠. 또 다른 예를 들면 생각은 도서관에 많이 꼽혀있는 책과 같아요. 마음은 그걸 빼서 내가 읽는 것 같아요.
생각은 하루에도 수억만 개씩 우리 머리를 스치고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탁 담기면 여기 마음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짐승이 마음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성경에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마음을 주셨는데 요 마음의 기능이 뭐냐면, 요 마음은 뭘 하는 기능이냐면 사모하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뭘 사모합니까? 그걸 못 찾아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뭘 사모해야 될지를 모르게 된 거예요. 마음은 있는데, 사모하는 마음이 있는데 뭘 사모해야 될지 모르니까 돈을 사모하는 거예요. 뭘 사모해야 될지 모르니까 사람 사모하는 거예요. 뭘 사모해야 될지 모르니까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걸 끊임없이 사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채워지는 거예요. 이 마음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 그랬어요. 여기는 영원이 없어요. 여기 없는 걸 사모하게 하셨어요. 왜냐? 거기서부터 사람이 존재가 생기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자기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인생의 답이 나오기 때문에. 그 우한폐렴을 세상에 처음 알린 의사 리원량인가? 이, 이분이 처음에 그 알린 바람에 공안 당국으로부터 유언비어 유포한다 그래가지고 불려가가지고 막 혼지금 당하고 다시는 그런 거 안 하겠다고 각서 쓰고 이러고 풀려났다 그러잖아요. 그러다 결국은 그거 막 퍼져나가고 시작하고 본인도 그 질병에 걸려서 결국은 죽었지 않습니까? 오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라온 거 보니까 이분이 교인이더라고요. 우한교회 성도라 그러더만요. 이분이 죽기 전에 이제 쓴 편지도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자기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기독교인에게 주신 게 아니고요. 불교인에게 주신 게 아니고요. 천주교인에게 주신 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는 이게 있습니다. 문제는 잃어버리면 주어져는 있는데 길이 없어요. 주셨기 때문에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은 있는데 영혼을 몰라요. 그러면 대체품을 찾는 거예요. 가짜를 찾는 거예요. 대신할 것을 찾아서 결혼하기 전에는 육신적인 거, 먹는 거, 입는 거, 사상, 가치관 이걸 찾습니다. 결혼하고 나면 자식이라도 대신할 거를 찾습니다. 사람에게는 기능은 있으나 길이 없기 때문에 곤란한 문제가 계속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속에는 끊임없이 우상이 나오는 겁니다. 연세 드신 우리 어른들은 돌멩이 깎아놓고 나무 깎아놓고 이렇게 우상 숭배했지만 지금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어디론가는 가 있는 그게 있단 말이죠. 대체품을 찾는다니까요. 그래서 아이돌 가수가 우상이 되어 있고, 그래서 스마트폰이 우상이 되어 있고, 그래서 사람이 우상이 되어 있고, 이렇게 곤고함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어요. 그러면 요 하나님의 때를 누리는 것이 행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러면 사람은 영원을 사모할 때 행복한 거예요. 다른 거 사모하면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영원을 사모할 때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영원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그래서 하나님께만 붙일 수 있는 것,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그러니까 사람은 창조하진 않았어요. 만들어졌어요. 피조되었어요. 모든 만물을 정복하도록 위임받았으나 창조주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원하셔요. 그러나 사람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것을 누리는 거예요. 사람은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이셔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이 참 사랑을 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또 하나. 그리고 또 사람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으면 이 영원한 것이 늘 우리에게 와줘서 그 축복을 누려야 될 것인데 뒤에요. 그러나 그러셨어요. 그러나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일, 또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을 모르니 어찌 하나님의 일을 알겠어요? 영원을 사모하지 않, 영원을 모르니 어찌 영, 영원의 일을 알겠어요? 그러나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일에 시종을, 그 말은 처음과 끝을, 그 말이죠. 시종을 측량할 수 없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사람으로는 일의 시종을 알 수 없습니다. 건축하는 시종은 알 수 있고 대학 가는 시종은 헤아려 보겠으나 하나님의 일의 시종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에게는 어떤 것이 주어져 있을까요? 사람에게는 어떤 것이 주어져 있을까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게 관건인 것이죠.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사람이 제대로 누릴 수 있다면 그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시종을 하나님의 일 속에 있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일의 시작과 끝 아래에 있으면 돼요. 그렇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속에 있으면 돼요. 지금은 뭐 틀면 쫙 수돗물이 나오니까 편리하겠습니다만은, 음, 제가 작년에 아프리카를 갔는데요, 에디오피아 가운데서 저 시골 감벨라라는 곳을 갔어요. 물이 안 나와요. 전기도 없어요. 물 안 나오니까 이 사람들 지혜가 참 많아요. 뭐 그렇게 살 수밖에 없죠. 물이 안 나오니까 뭐 길어다 쓰는 건 다반사고, 길어가지고 온 물도 생수가 마실 수 없는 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 물을 갖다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쓰는 거예요. 그리고 평상시에 물들, 우리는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있는데 처마 끝에 내려온 물이라는 물은 그냥 땅바닥으로 흘러 들어가게 하는 법이 없어요. 전부 처마 끝에는 다 이게 만들어갖고 받침대를 만들어놨어요. 받침대를 만들어놨는데 이 받침대를 하나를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하나, 둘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야지 무거운 잔유물은 가라앉고 위에 깨끗한 물만 이렇게 따로따로 담기도록 요래가지고 이 물을 또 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시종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영원을 사모하고 있으면 그 일에 마치 물 떨어지는 곳에 이렇게 받쳐놓고 있는 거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특별한 축복이 뭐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근데 마음은 있는데 이 사이가 끊어져 버린 사람에게는 요 사이가 연결되어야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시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단절시켜버린 인간의 근본 문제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떠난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은 있는데 길이 없는 거예요. 그 위에 내 의지와 상관없이 죄, 저주가 눌러 있어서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어요. 이렇게 한 원흉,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요, 왕노릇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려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아무리 찾아도 찾아도 우상밖에 찾아낼 수가 없어요. 제가 지난주에 신천지를 열심히 다니는 분을 만나게 되었어요. 이분이 가게 된 얘기를 듣게 되었고 거기 가서 들어보니까 교회에서 해주지 않는 얘기를 얘기해 주는데 너무너무 신기하고 전부 성경 얘기하길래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더래요. 이렇게 틀린 게 하나도 없는 게 아니고 맞는 것으로 다 듣게 되는 거예요. 성경 구절구절 얘기해 주니까. 교회에서는 그렇게 잘 얘기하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설교하니까. 근데 앉혀놓고 일대일로 하니까 아주 아주 구석구석에 있는 얘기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얘기 들으니까 너무 신기하고 재밌는 거예요. 야, 못 들었던 얘기네? 야, 내가 이거 몰랐으면 어떡할 뻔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결정적으로 거짓말이 있어요. 거짓말이 하나 있어요. 보혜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그 보혜사가 육신을 입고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실 때 육신을 오시, 입고 오신 것처럼. 그래서 육신을 입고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또 다시 오신다네? 이만희라 그러면서 와 있는데. 그러면 육신을 입고 다시 오신다면서 지금 왜 육신을 갖고 벌써 와 있냐 그랬더니 그건 또 대답을 못 하더만요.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이제 그거는 좀 잘 안 믿어지기 때문에 그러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오늘 제가 누군가 우리 에스엔에스 동영상을 또 올렸는데 신천지에 관한 동영상을 올렸어요. 그 올렸는데 이 사람이 인터뷰를 했는데 인터뷰한 당사자 누구냐면 이만희 교주의 부인이에요. 부인이 양심선언을 하고 나왔네. 나는 이만희 이분이 보혜사인 줄 알고 이렇게 왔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래가지고는 그 유튜브에 방송에 나와가지고 앞으로 내가 차근차근 내가 보고 알고 느꼈고 구원자라고 생각했던 이분이 왜 아닌 거를 자료를 대가면서 얘기해 주겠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거예요. 가려져 있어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은 있는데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영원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참된 왕, 깨뜨린 죄 문제를 해결하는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여신 참 선지자, 요 세 직분을 합쳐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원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에 길을 열어줘서 버린 거예요. 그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이 통로가 열려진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곳에 있든지 단을 쌓는 축복을 누리면 됩니다. 이 단자가요, 제단 단자인데요, 이게 뜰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방인의 뜰, 렘넌트의 뜰, 이런 뜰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여러분 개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의 단을 쌓으시면 돼요. 혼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언약의 단을 쌓으면 만남과 함께를 통해서 예배의 단을 쌓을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인생을 살고 삶을 살면 여정이 돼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럼 이 여정이 알고 보면 하나님 동행하시는 전도의 여정이 되는 겁니다. 이런 단을 쌓는 것이 영원을 사모할 수 있는 사람에게 주신 최고의 특권입니다. 우리는 영혼을 가진 사람은 영혼을 가졌거든요. 영혼을 가진 영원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그 길이 뭐냐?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세 가지의 단을 쌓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매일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고 하나님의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는 알 수 없게 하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여 단을 쌓는 은혜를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개인은 언약의 단을, 함께 예배의 단을, 현장에서 전도 여정의 단을 쌓는 하나님의 축복을 날마다 확인하며 누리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